예, 처용탈은 음, 신라 때 파생이 돼가지고 고려 조선을 거칩니다. 천구백 년대부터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처용탈 만드는 것도 단절이 되고 처용무 자체까지도 단절이 됐어요. 그러다가 천구백삼십 년 순종황제 탄신 오십 주년 기념행사 때 이제 탈이 만들어졌는데, 그 탈은 전문가가 만든 게 아니고 일본인들이 미, 궁중의 미술공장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일본 탈에 가까운 거예요. 저는 이제, 어, 악학궤범에 보면은, 악학궤범이 조선구대 성종임금 때 쓰여진 책이거든요. 거기 보면은 처용탈 만드는 방법하고 얼굴 그림까지 그려져 있어요. 그 악학궤범의 그림하고 만드는 방법을 그대로 연구를 해가지고 복원을 한 거예요. 복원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한 삼십 년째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이 책이 악학궤범 원본을 영인한 그 책이에요. 지금 현재 요 그림이 처용 얼굴 그림입니다. 처용 얼굴 그림이 이렇게 뚜렷하게 그려져 있거든요. 요 뭐 일곱 개의 복숭아도 있고 모란꽃도 있고 뭐 턱, 턱이 이렇게 나오고 눈이 깊고 코가 크고 그대로 그려져 있어요. 저는 이제 요걸 이제 기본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요 뒤에 보면은 처용탈을 만드는 방법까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처용 무복 옷까지, 처용무를 출 때 입는 옷까지, 치수까지, 옷, 옷을 만들 때 몇, 어떻게 만들어놓은 치수까지 나와 있고, 천이, 길경, 뭐 또 뒤에 보면은 이거는 바지, 한삼, 신발까지, 각대, 신발까지 이렇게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이게 아주 처용무에 있어가지고 아주 중요한 자료예요. 이 탈이 이제 처용탈이에요. 이렇게 이제 앞을, 앞에 얼굴을 깎고 뒤에도 이런 식으로 다 깎아야 돼요. 다 깎아야 가벼워 보여져요. 이렇게 가벼워야 이제 얼굴에 쓰고 춤을 출 수가 있거든요. 탈은 이제 그런 기능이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처용탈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악학궤범에 보면은 이 처용탈은 피나무를 깎아서 만든다고 나와 있어요.
피나무는 이 태우면 아주 매운 냄새가 나고 가볍고 작업하기 물러요. 이 우리 조상들이 그것도 저는 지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무는 가벼워야 얼굴에 쓰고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처용은 신라 때 급관이라는 벼슬을 했어요. 벼슬을 한 사람이 쓰는 모자가 사모예요. 이 대부분 이제 우리 사극에서도 보면은 사모가 이렇게 보면은 사모 위에 이런 꽃그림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처용탈에만 유난히 이렇게 꽃그림이 있어요. 꽃그림이 있는데 이 꽃은 만화, 불교에서 얘기하는 만다라화 꽃이에요. 그리고 요 위에 보면은 요거는 복숭아 나무 가지와 잎이에요. 복숭아 나무는 어, 벽사적인 의미가 있어요. 나쁜 귀신을 물리치는. 이게 복숭아예요. 일곱 개의 복숭아를 다는데 복숭아는 천도 복숭아는 천년에 한 번 열리는 아주 귀한 신선들이 자시는 과일이에요. 악학계범 그림에 보면은 일곱 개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재현한 거예요. 그 일곱 개를 이렇게 어, 달고 옆에 보면 이제 꽃은 이건 모란꽃이에요. 모란꽃은 이제 부귀를 상징하면서 역시 이제 붉은 빛은 벽사적인 나쁜 것을 물리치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런 의미의 양 위에 귀 위에 이렇게 두 개를 꽂, 꽂아요, 꽃을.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는 귀걸이가 있습니다. 귀걸이는 이제 악학계범에 보면은 주석고리에 납구슬을 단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신라 때는 남자들은 귀걸이를 거의 안 했대요. 안 했는데 처용은 유독 이제 귀걸이를 했는데, 귀걸이를 한 사람들은 한문으로 각자, 깨인 사람, 도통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이제 옛날에 신라 때 귀걸이를 했대요. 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처용은 신이에요. 우리가 보통 뭐 그냥 처용 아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신라 때 보면은 남산신이 있고 조왕신, 뭐 또 무슨 뭐 삼신 이런 신들이 아니었습니까? 그 신들하고 같은 격의 신이에요. 그 신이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또한 처용은 이제 벽사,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쁜 것은 물리치는 그런 기능이 있고, 또 예전에는 어, 얼굴 그림을 그려가지고 방문 위에 붙여가지고 역신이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역할까지 했었거든요. 이 처용탈은 일반적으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탈이 안동 하회탈 정도로 생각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근데 안동 하회탈은 고려 중엽의 자연불악인 안동 하회마을 자체에서 만들어져서 자체에서 전승된 거예요. 단지 저도 대단하게 생각하는 거는 고려 중엽에 만들어진 게 지금까지 남아있다는 거. 그리고 그 조각의 우수성, 그건 저도 대단하다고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지만은 이 처용탈은 고려 중엽이 아닌 신라예요. 신라 때 만들어져 가지고 그냥 자연불악 아닌 궁중에서 또 관아에서 또한 민간에서까지 이 처용탈이 이제 추어졌어요. 그것도 어, 안동 하회탈 경우에는 이제 성황신을 위한 어떤 그런 저거였지만은 이 처용탈은 어, 벽사진경, 좋은 것은 봐드리고 나쁜 것은 물리치는, 더군다나 역신을 물리치는 그런 행사에 추어졌거든요. 그리고 외국 사신들이 왔을 때 또 이 추어졌어요. 아주 대단한 거예요. 우리나라 최고 최상의 탈이 처용탈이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이 처용탈보다 더 대단한 탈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처용 문화를 계승하면서 처용탈을 울산에서 만들고 계신 김현우 명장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았는데요. 처용탈의 한국적인 미와 매력을 아마 한껏 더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부분에서 다시 처용가로 돌아가서.